그 오만의 탑이 그 리니지 W에서 처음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. 예, 앞선 사례가 있기 때문에 조금 예습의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오만의 탑 3일 남은 기념. 예, 오만의 탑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져볼게요. 사골의 탑? 근데 좀 신경 쓴 것 같아요, 이번에. 자, 린2M은 솔직히 조금 결이 달라. 리니지 M이랑 리니지 W랑은 조금 결이 달라가지고, 그러게, 원래 저기 상아탑이 먼저긴 한데, 여기 근데 W는 상아탑이 월드로 나올 거래요. 그렇게 들은 것 같아. 오만가, 뭐야, 근데 신념의 탑은 뭐야? <clears throat> 일단 오만의 탑이 10층으로 되어 있는데 아마 W도 똑같이 10층까지 나오겠죠? 리네면 이제 외국의 제니 스킨이 이렇게 생겼는데, 이제 오만의 탑이 솔직히 좀 식상할 수 있어. 근데 W에선 조금 기대가 되는 게 뭐냐면, 좀 비교를 좀 해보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디렉터 토크 풀 버전. 아, 풀 버전이 없네요. 아, 네, 비교는 다음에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 비교는 못할 것 같고. 아, 이걸로 봐야 되나? 근데 이거는 트레일러, 이게 뭐야, 그거라 인게임 그게 아니라서 요렇게 생겼는데 요렇게 나올라나? 조금 근데 좀 다르게 생겼죠, 얘랑은. <laughs> 이거보다는 퀄리티가 괜찮은 것 같아. 인정? 그리고 뭐야, 디렉터 토크 때 얘기 들은 게 신경을 좀 썼대. 봐봐, 오만의 탑 1층 외국의 제니스킨. 네. W도 제니스킨이거든요. 보스는 비슷하게 갈 것 같아. 일단 1층 똑같은 거 보니까 이대로 갈 것 같긴 한데 뭐 조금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. <clears throat> 아, 신념의 탑이라는 게 오만의 탑 10층 이후로 또 있구나. 이건 뭔가요? 신념의 탑? 뭐 나오려면 한 2년 걸릴 것 같으니까 신념의 탑은 2년 뒤에 알아보겠습니다. 제니스의 반지 주는 것도 똑같아.
<clears throat> 잠깐만, 아, 이거 어디서 봐야 되나. 요거랑 좀 같이 봐야겠다. 디렉터 토크 2 다시 보기. 여기서 오만의 탑이, 아, 제니스킨의 망토랑 제니스킨의 반지. 요렇게 생겼는데 조금, 예, 극혐이네요. 좀 샌드원급이네 생긴 게. 오우, 다리 몇 개야 이게. 아우, 막 눈도 있네 여기. 근데 린 W 조금 약간 그 보스 좀 징그럽게 잘 만드네. 근데 이거 제니스킨의 반지가 우리가 이제 다들 아는 그런 이제 뭐 동내성 약간 이런 옵션이면은 솔직히 좀 쓰레기거든요. 예, 그래가지고 좀 다른 옵션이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. 그리고 젠스킨의 망토도 독 관련된 거면은, 근데 조금 이게 아닐 수도 있는 게, 솔직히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이미 저게 있어. 이 동내성 망토가 이미 있거든요. 동내성 100%. 그래서 굳이 저 제니스킨이 또 동내성 망토를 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2층, 3층, 4층 갈수록 솔직히 몰라. 이 리넴이 많이 발전돼가지고, 그래도 심한이랑 뱀망, 격분 이런 거는 좀 그래도 일단 오만의 탑 10층까지 나오겠죠. 10층 나오고 그리고 마스터 던전이 이렇게 똑같이 나올 것 같아. <clears throat> 마스터 던전에서 여기 지배의 탑, 이게 오만의 탑 상위 버전이거든요. 10층이 월드로 나올지 아니면 10층 나오고 지배의 탑이라는 게 따로 마스터 던전으로 나올지는 모르겠어요. 그리고 10층 이후에 이제 지배의 탑 같은 경우에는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층 보스들이 일반 몹으로 나와요. 이렇게. 근데 이거는 이제 뭐 리넴 앞선 이제 먼저 나왔던 내용이고, W에서는 뭐 충분히 다르게 나올 수 있지. 마족의 땅, 뭐 이거는 모르겠고, 어쨌든 오만의 탑은 그렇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게 오만의 탑, 제 기억으로는 오만의 탑이 나오면서 축복 시스템이 같이 나왔거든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이게 동일하게 이 축복부여 주문서가 나오리라는 법은 없지만 뭔가 이제 오만의 탑이 나오면서 새로운 과금 시스템이 한 개 더 나올 것 같아. 근데 이제 봉축이 나올 확률이 크죠.
요게 아주 좀 근데 달달합니다. 초반에 겁나 비싸게 잘 팔릴 거야. 그래서 약간 이제 오만의 탑 처음에 딱 열렸을 때 거기에 사냥되는 스펙이면은 초반에 돈, 다이아 좀 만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저기 아데나를 좀 많이 좀 벌어놓는 게 좋아. 그러니까 제 경험상으로 제가 리넴 할 때 그냥 영변? 네, 영변 정도? 그냥 허리 정도 캐릭이었는데, 아데나랑 약간 다이아랑 바꿔먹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물약을 빨리 엄청 많이 먹지. 그냥 사냥해봐야 막 한두 시간? 하고 또 마을 가서 또 텔비 써가지고 물약 사가지고 와가지고, 예, <clears throat> 또 사냥해가지고 봉축해가지고 갖다 팔고 그렇게 했었죠. 그래서 이 오만을 사냥하려면 아데나가 많이 필요해. 네, 제 기억엔 그랬어요. 아, 근데 진짜 18일날 되게 좀 호재네. 18일을 계기로 좀 다시 좀 도약을 했으면 좋겠네요. 뭐야, 너 또 왔다고?
적에게 공격받고 있어.
미동무시 스킬까지 쓰고 그냥 각 잡고 들어오네.
적에게 공격받고 있어.
그랩? 아, 왜 그랩이 안 걸리는 거야?
적에게 공격받고 있어.
어?
적에게 공격받고 있어.
너 <laughs> 알아서 사지로 <laughs> 들어가는구만. 죽었다. <laughs> 아, 진짜 개웃기네. 무빙을 왜 어디 절벽으로 하는 거야? 바로 여기 밑에 절벽인데. <laughs> 배수의 진을 쳐버리는구만. <laughs>